100km까지는 아닌데 한 80km 정도는 있겠다 이거.
아니, 안 그러면 오늘 여기서 잠은 죽어도 못 자. 빨리 건너가서 지금 집 짓는 건 둘째 치고 불 피우고 싶다 빨리.
근데 2시에 비해서 날씨가 확연히 줄었어요. 그러니까 온도가 내려갔어요.
드디어 뗏목을 완성한 병만족. 하지만 아마존의 자연은 병만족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점점 어두워지는 날씨와 조금씩 불어나는 강물. 과연 병만족은 무인도에 무사히 입성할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와, 나무 너무 무겁다. 됐어?
잠깐만. 미르가 여기에 앉아.
여기를 한번 타볼까요?
여기 앉아서 가방을 여기다 싣고 내가 앞에 탈게.
오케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그래서 둘이 타면은
그래? 안 가라앉아?
오케이.
오, 그 다음에
뜬다, 뜬다, 뜬다!
오케이, 간다!
뜬다!
간다! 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줄 있지? 줄을 여기서 잡고 있고 줄을 갖고 얘네 둘 내려주고 올게.
바다가 깊어져, 형님.
여기 괜찮아. 줄 줘, 줄.
근데 모자란 것 같은데?
아, 허리요.
줄이 모자란 것 같다고.
진짜 빠르다.
지금 우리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저 물살 때문에.
물살을 이길 수가 없어 지금. 물살이 너무 세졌어.
가보자, 가는 데까지. 밀고 가는 데까지 가보자. 일단 세지. 줄 묶었어? 줄 모자라지? 지금 보여. 줄 모자라는 거 알지? 그치? 줄 모자라.
근데 완전 모자래. 이게 다 풀려져. 봐봐. 거기 반도 안 됐는데.
완전!
야, 줄 반도 안 돼!
야, 여기나 이거 끄고 우리야 수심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하면서 갔다 오자.
가방을 여기다 줄줄이 싣고 애들하고 같이 걸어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수심이 깊질 않으니까.
그냥 한 번은 끝까지 한번 가보긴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래, 한번 가보자. 다 왔어, 다 왔어. 이 수심 깊이 체크하고, 어? 성훈아! 걸어와도 돼! 얕아!
아니 그러면 뗏목을 왜 만들었냐고!
아니 저 끝까지
아!
아니 아직 끝까지 가려면 한참 남았잖아.
<laughs> 아!
미르야, 가서 지금 이쪽으로 걸어오는 게 제일 좋거든?
제가 갈게요 그러면.
요렇게 가. 그래서 가서 걸어와도 된다고 가방 메고 오라 그래.
바로 고고.
응. 응. 잠깐만. 민우야! 여기는 깊어! 여기는 깊어! 일단 있으라고 해!
봐봐, 깊다 그랬잖아. 다 끝까지 가봐야 된다니까. 끝까지 가봐야 된다고.
멈춰봐요.
일단 저기 줄도 잡아야지. 저 줄.